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사실은 저희가 체중 이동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이 체중 이동을 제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없습니다. 결국에 스윙이라는 것은 우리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힘을 이용해서 볼을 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가 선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혹은 팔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체중이 오른쪽으로 가는지 왼쪽으로 가는지 이거를 신경을 못 쓰고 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을 보면 가장 먼저 제일 많이 나오는 실수가 체중이 반대로 가는, 요거 피봇이라고 하죠. 자, 백스윙 때는 왼발을 밟고 치고 나서는 오른발을 밟는, 요거는 이제 완전 둘 다 반대로 하는 경우고, 두 번째로는 백스윙을 했을 때 체중이 오른쪽에서 왼쪽 밟아놓고 계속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된 경우가 있고, 세 번째로는 치고 나서 왼쪽으로 못 가시는 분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사실 고쳐주는 것만으로도 헤드 스피드를 훨씬 많이 늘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중 이동을 올바른 방식으로 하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 백스윙 때 오른쪽으로 일단 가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백스윙 때 오른발로 체중이 못 가주시는 분들은 이렇게 왼발로 체중이 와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 경우는 대부분 사실 오른 무릎이 이렇게 펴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백스윙 때 오른발을 약간 눌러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시면 좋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골반이 여기서 이렇게 돌아줘야 돼요. 골반이 못 돌고 이렇게만 오면 이걸 이제 저희가 스웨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돌면서 얘가 버텨주고, 그러면 오른발 허벅지에 이렇게 힘이 들어갈 겁니다. 오른발로 체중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일단 돼야 되고, 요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자, 백스윙 때 그냥 야구 할 때 생각하시면 돼요. 야구 하듯이 왼발을 이렇게 들어서 백스윙 해버리면 됩니다. 오른발로 오는 연습을 계속 하는 거예요, 백스윙 때. 그래서 이게 오른발로 도무지 안 온다 그러면 오른발 들고 치고, 네, 요 연습을 조금 여기서 오른발 들고 치고 하면 오른발로 온 것만으로도 치면서 자연스럽게 왼발로 갈 거예요. 이게 백스윙 때 오른발로 와줘야 치고 나서도 왼발로 가줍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발이 이제 조금 연습이 됐다, 이 야구 치듯이 치는 걸로 아, 오른발로 오는 백스윙 때 오는 느낌 좀 알겠어 라고 하시면, 두 번째로는 치고 나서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발이 이렇게 지면을 이렇게 누르고 있거든요. 이게 아니라 사실은 코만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코만 이렇게 되려면 체중이 왼발로 확실하게 가줘야 되는데 왼발로 체중이 못 가줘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게 계속 이렇게 된다, 계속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볼을 치고 앞으로 그냥 나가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체중이 왼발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왼발로 치고 나서 아 이렇게 이쪽으로 쭉쭉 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때는 오른쪽으로, 치고 나서는 왼쪽으로 체중이 이동을 해주는 거를 자연스럽게 연습을 하시면 이 체중 이동이 되는 것만으로도 거리가 훨씬 많이 늘으실 겁니다. 그래서 체중 이동이 안 됐을 때 백스윙 때 왼발로 오고 치고 나서 오른발로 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치면 제가 공의 힘을 사실 제대로 전달하기가 힘들어요. 비슷한 정도로 제가 체중을 오른발에서 왼발로 가면서 쳐볼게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비슷한 힘으로 친다고 생각하고 쳤거든요. 오히려 더 빼고 쳤는데 오른발에서 왼발로 가는 걸 생각하니까 힘이 더 빠지는데도 스피드는 더 느는 거예요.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결국엔 스피드로 치는 거니까 이 체중 이동을 하는 게 나도 모르게 사실은 이 체중 이동하는 힘을 스피드 스윙에다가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체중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힘을 어떻게 이용하느냐니까 이거를 계속 몸에다가 입혀줘야 돼요. 오른쪽에서 간다. 그래서 뭐 지면을 밟고 지면 반발 뭐 눌러주고 이런 게 가장 기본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다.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가는지가 이제 들어가게 되면 조금씩 방법이 다르기는 한데 본질적으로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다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그걸 할 때 하나 유념해 주시면 좋은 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머리도 가면 안 돼요. 머리는 잡혀 있을 때 체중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다. 이렇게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훨씬 거리를 많이 편하게 늘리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윙을 완급 조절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의외로 이 완급 조절을 할 줄 아는 골퍼가 굉장히 드문데, 여러분 드라이버를 풀 파워로 치면 저는 아까 이제 한 이백육십 정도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반 정도로 쳐보라고 제가 아마추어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보통 이백육십 정도 치시는 아마추어가 있다고 하면 반으로 치세요라고 하면 한 이백사십 정도 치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내가 생각하는 스윙 스피드의 완급 조절하고 실제 결과값하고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진짜로 반으로 칠 줄 알고 팔십 퍼센트로 칠 줄 알고 백 퍼센트로 칠 줄 알고 이게 연습이 되어 있어야 사실은 따박따박 치는 게 가능합니다. 맨날 백 퍼센트로만 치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툭 치세요라고 해서 툭 치면 공이 나가요. 타이밍 안 맞고 막 오히려 막 미스샷이 납니다. 그러면 에이씨, 일부러 살살 쳤는데 역시 세게 치는 게 낫구만 이러고 그냥 최대한 세게 치거든요. 여기서 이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거리를 정해놓고 연습을 하세요. 저는 풀거리 이백육십 정도니까 이백삼, 사십 정도로 계속 연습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백삼십, 사십이 나오나.
이백삼십, 사십이 계속 나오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툭툭 치면서. 예, 그렇죠? 이백삼십구. 그래서 요 정도가 계속 나오도록 연습을 해줘야 내가 필드에 나가서도 요 정도 힘으로 치면 되는구나, 이거를 알 수 있지. 필드 나가서 아, 여기는 페어웨이가 좁으니까 살살 쳐야지 하고 살살 쳐. 그러면 이제 공이 맞을 리가 없다는 거죠. 평소에도 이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내가 풀 스피드가 몇이 나오는지 알고 있고, 풀 스피드, 풀 거리에서 어느 정도 힘을 뺐을 때 거리가 이만큼 줄는구나, 이거를 실질적으로 연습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백 미터 안쪽을 친다라고 생각을 하면 예를 들면 하프 스윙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 드라이버 하프 스윙 하세요 라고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치는 분은 없거든요. 한 요 정도 쳐요. 요걸 한번 쳐보세요. 하프 스윙을 한다라고 생각하고 애초에 치시면 하프임에도 불구하고 거리가 꽤 많이 날 거예요. 그래서 아, 이 하프 스윙 정도 치면 내가 요만큼 나오는구나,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사실 되게 좋아요. 그래서 하프 스윙을 여러분이 하신다고 해도 하프 스윙이 아닐 거거든요. 무조건 하프보다 훨씬 클 거예요. 정확도도 좋고 내가 원하는 대로 거리 컨트롤도 할 수 있다. 이런 포인트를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정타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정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공을 맞출 때 정렬이 깨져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간단하게 보면 어깨랑 스탠스 이 두 가지만 맞춰도 정타율이 훨씬 올라갑니다. 무슨 얘기냐면 공을 맞출 때 이 어깨랑 스탠스가 같은 방향을 향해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지 않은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스탠스는 어차피 서 있는 상황이니까 바뀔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어깨만 맞추면 돼요. 보통은 어깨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제일 많이 있겠죠. 볼 치기 전에 어깨가 이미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깎여 만들 확률이 훨씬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사실 정타율을 올릴 때 이 어깨가 안 튀어나가는 연습을 했습니다. 오른쪽 어깨를 잡아주는 연습. 왜 우리 이 연습 많이 하잖아요. 이 연습. 네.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이렇게 하면 정렬이 틀어지니까. 네. 그래서 이 정렬을 잡고 치는 연습. 이 왼쪽 어깨 계속 잡아주고 이 상태에서 치는 연습. 왼쪽 어깨 잡아주고 축 유지. 그래서 얘가 최대한 유지되면서 치는 연습을 해주시면 이게 훨씬 자연스럽게 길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이제 드로우를 칠 때도 제일 좋은 방법이 사실 어깨축이 안 움직이면, 어깨축이 좀 버텨주면 드로우가 훨씬 잘 걸립니다. 얘가 어드레스 때 백스윙 갔다가 여기서 어? 여기서 튀어나오면 아, 요거 안 돼. 여기서 아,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어깨가 사실은 이렇게 튀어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안쪽으로. 오른쪽 어깨가 살짝 아래로 내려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그래야 얘가 안쪽으로 돌면서 정렬도 훨씬 잘 맞을 거거든요. 어깨가 우리가 이렇게 숙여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는 게 사실은 정렬 유지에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사실은 어깨가 정렬은 깨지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맞춰야 공을 훨씬 더 멀리 보내면서도 공을 멀, 많이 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깨가 이렇게 돈다. 이렇게.
약간 요렇게 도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그것만으로도 사실 거리가 훨씬 잘 늘어나실 겁니다. 아, 요거를 하다 보면 이제 뒷땅이 많이 나오거든요. 요걸 낮춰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막 이렇게 뒷땅이 나는데, 사실은 얘를 팔로 낮추는 게 아니라 어깨만, 어깨만 들어가는 거예요. 팔에 너무 사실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으시는 거를 저는 <laughs> 권장을 드리고, 똑같이 치되 오른쪽 어깨만 이렇게 약간 파고든다. 예, 오른쪽 어깨가 볼을 치고 나서 약간 파고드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 그래서 치고 이렇게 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파고드는, 파고드는 느낌으로. 네, 그래서 치고 나서 오른쪽 어깨를 안쪽으로 파고든다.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거리도 많이 내실 수 있으시고. 셋업 자체가 비거리 자체에 간접적으로는 영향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셋업을 바꿔줌으로써 사실 정타 확률이 더 많이 납니다. 드라이버 셋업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들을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축입니다. 사실 드라이버는 기본적으로 이 틸트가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 돼요. 저희가 공이 자연스럽게 왼발 쪽에 놓기 때문에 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튀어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거를 잡아주면 자연스럽게 앞에서 봤을 때는 이 축이 이렇게 일자가 아니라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형태가 됩니다. 이거를 저희가 틸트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왜 그렇게 해야 되냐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드라이버가 바닥으로 왔다가 올라가면서 공을 맞추기 위함이거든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치게 되면 저희 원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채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맞추게 돼요. 그러면 드라이버가 어느 정도 찍혀 맞게 되면서 백스핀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셋업만으로도 비거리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는 있는 거죠. 축이 이렇게 왼쪽으로 되어 있으면 채가 내려가면서 맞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발사각이 엄청 낮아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사실 거리가 충분히 날 수가 없어요. 이런 경우는 비슷한 스피드로 치더라도 출발하는 각도만 높여주면 훨씬 거리가 많이 나게 되는데요. 해주시고, 그렇죠? 지금 약간 top ball이긴 했는데 지금 top ball이 나도 발사각이 훨씬 더 높게 좋게 나오잖아요. 이 각도만 높여줘도 이렇게 한 이십 미터씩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제대로 이 틸트를 만들어주고 공이 맞을 때까지 유지해주는 것만 하더라도 공이 더 올바른 각도로 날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서 거리가 더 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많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정타율이 높아야 거리가 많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결국에는 내가 백 퍼센트의 힘을 냈을 때 몇 미터까지 칠 수 있어 보다는 내가 어느 정도의 힘을 줬을 때 공이 안 나가고 정타를 맞출 수 있어, 이 부분을 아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타를 얼마나 잘 맞출 수 있는 클럽 스피드가 몇이냐, 이거를 찾아보시는 거를 저는 좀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최대한 끌어올리면 한 백오 마일 정도가 나오거든요.
한번 볼게요. 아, 이러면 이제 어, 백오 마일 나오죠? 이제 온 힘을 다해 쳤는데 이백사십사 미터밖에 안 나와요. 탑볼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조금 스피드를 늦춰볼게요. 저는 평소에는 구십오에서 백 사이 요 정도를 칩니다. 어, 지금 백 마일인데 이백육십 미터 나오죠? 그러니까 정타가 어떻게 맞느냐에 따라서 거리는 이게 헤드 스피드가 더 빨라도 거리가 안 나올 수도 있고 헤드 스피드가 많이 나도 거리가 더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가 계속 정타를 맞출 수 있는 헤드 스피드 구간을 찾아서 그 구간을 최대한 연습하는 게 사실은 정확도도 올리고 거리도 올릴 수 있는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요 정도 스피드로 쳤을 때는 공이 열 개를 쳤을 때 단 하나도 안 나갈 자신이 있어요. 오히려 정타가 잘 맞으면 더 멀리 나가는 경우들이 훨씬 많습니다.
혹시 골프를 하면서 잘 안 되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더보기란 설문지에 남겨주세요. 제가 땡그랑TV 영상 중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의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